전통 생활 테마 파크가 있는데 여기 이곳 역시도 무안군 몽탄면 사옥길 십이 번지에 있습니다. 어, 이곳은요, 그 옛날에 그 남구 몽탄 남초등학교가 폐교가 되고 무안군에서 매입을 했어요. 그래서 리모델링해서 시설로서 어른들에게는 옛 추억을 떠올리게 하고 아이들에게는 부모님들의 경험을 간접적으로 체험함으로써 서로 간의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유물은 윤근택 선생이라고 천구백사십구 년에 태어나셔서 지금 생존해 계시는데요. 어, 이분께서 민속 유물을, 어, 수집을 하셨어요. 평생에 걸쳐서 수집한 자료들을, 어, 무안군에다가 기증한 거죠. 약 사천오백여 점의 유물을 기반으로 무안군 해저면에는 아리랑 민속박물관을 설립하기도 했고요. 또 무안군은 이곳에다가 삼천여 점이 넘는 유물을 인수하여서, 어, 전시관을 설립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아, 구, 그 남초등학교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제 보면은 몽탄 남초등학교에 운동장이 있어요. 운동장 곳곳에서 볼 수 있는, 어, 음, 것들이 또 농촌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있고 또 주차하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런데 사람들이 많이 몰라요. 그래서 제가 소개하게 됐는데 여러분들께서, 어, 이곳에 가면은, 음, 선조들의 어떤 지혜를 엿볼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근대 기술이 발달하기 전에 우리 조상들은, 어, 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을 직접 제작해서 또 사용했고요. 어, 그런 선조들의 기술을 토대로 근대 기술이 발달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또 그 전통 문화를 또 체험할 수가 있어요. 어, 인, 제가 여기서 무자위라고 수차거든요. 근데 이제 이 수차는, 어, 조선시대 때부터 있었는데 그 저희 때는, 저 때는 우리 집에서는 이거를 논에서도 사용했지만은 염전에서 많이 사용했어요. 해주 안에 저기 소금물을, 염수를, 어, 염전에다가 펼 때 아래에 있는 물을 위로 올리는 역할을 했었죠. 어, 그리고 이제 그 보니까 가마니 틀이 또 있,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말 있잖아요. 야, 가만히 있으니까 내가 가만인 줄 알아? 이렇게. 그, 이 가만이라고 하는 것은 가마스라고 하는 기계가 일본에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만이라고, 가마니 틀에서 나오는, 어, 곡식을 담는 이런 도, 저기 포대같이 생긴 건데, 이건 뭘로 하냐면 집으로 짜가지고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가마니 틀, 원래는 저 때는 어 이게 팔십 킬로그램짜리였거든요. 그 이후에 그 전에는 아마 구십 킬로그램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 것도 볼 수 있고, 어 여기 보면 족답기라고 써 있는데 사실은 어 족답기이고 그 이후에 탈곡기라는 거에 또 나와요. 그래서 이, 이 또 그 농촌에서 농사 짓는 도구들의 발달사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곡식을 탈곡할 때 쓰는 도구죠. 어 이게 뭘 털 때 이걸 써야, 썼냐면 저 벼도 그렇고 보리 같은 거 어, 털 때 요거를 썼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풍구인데 이거는 어, 보통 그 사방이 툭 트이고 바람의 언덕이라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 공동, 마을 공동의 공간에서 어, 곡식을 하고 나면은 거기에 건불이나 어, 이물질을 날려버려요. 바람에다가. 그렇게 했는데 바람이 불어야만 이게 가능했어요. 바람이 불지 않은 경우에도 이 풀 쓸 수 있는 풍구, 풍구에다 돌리면은 알아서 저쪽으로 한쪽으로 건불이 날아가고 곡식은 아래로 떨어지고 하는 어, 그런 도구가 있었습니다. 어, 우리 생활을 편리하게 했던 이런 도구들을 만나볼 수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주차하기도 좋았다고 그랬죠. 주차하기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그 몽탄 남초등학교잖아요. 그러니까 운동장이 넓어가지고 어, 주차 공간이 널널하더라고요. 그리고 앞에가 또 연못도 있고, 어, 그리고 문, 운동장 또 반 정도는 어, 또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로 사용하고 있어서 아이들 데리고 가서 어, 뛰어놀기도 좋고, 어, 또 교실 체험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어, 도움이 되는 그런 테마파크입니다.